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공성전에서 1위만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길드하우스와 특별한 혜택으로 보스 레이드를 추가로 할 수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리뷰해볼까 합니다. 공성전 부분을 보면요, 많은 연합분들의 도움으로 저희 길드가 이번에 연합서버의 공성전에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오른성을 먹은 길드한테만 주는 특별 혜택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길드하우스 같은 경우는요, 길드 레벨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형국이었는데, 자, 여기 보세요. 지금 모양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 길드하우스 같은 경우는요, 아이오른 성이라는 곳입니다. 저희가 매주 일요일마다 공성전하는 그런 장소기도 하죠. 웬만해서는 정말 조그만 길드하우스였는데, 야, 이 성을 저희 길드만이 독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고요. 제가 여기서 하나 더 추가로 보여드릴 게 뭐냐면요, 길드 던전 시스템입니다. 보통은 길드 던전을 1단계부터 3단계, 4단계 또 5단계가 또 나올지 모르겠지만 성 전용 던전이라고 여기 맨 밑에 있거든요. 성을 먹을 수 있는 길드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한번 쭉 둘러본 결과 1단계와 2단계, 3단계식으로 레벨이 분포가 되어져 있습니다. 요 첫 번째 단계에서는요, 90에서 한 93렙 몹이 나오고요. 두 번째 단계는 95에서 96렙, 맨 마지막 단계에서는 99렙의 몹이 나오고 있고요. 이 맨 마지막 3단계에서 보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시간 동안만 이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 남은 시간 1시간 59분 보이시죠? 이렇게 또 방처럼 군데군데 나눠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91렙에서 93렙까지 분포도가 되어져 있고요. 자, 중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문을 하나 지나서 넘어오면요, 95렙의 몬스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쪽으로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97레벨의 그런 몬스터들이 또 분포되어져 있습니다. 들어온 데미지는 최소 데미지가 들어오네요. 예상컨대 요쪽에서 보스가 나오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 역시도 공성을 처음으로 승리했기 때문에 이 길드 던전을 또 처음 들어오거든요. 자, 여기에는요 99렙에 이교도 심판관이라는 몬스터가 나오고 있어요. 들어온 데미지도 역시나 35에서 40 정도의 최소 데미지가 들어오는 것 같네요. 잠시 후에요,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길드 던전 보스를 잡아보고요, 아이오른 성에서만 특별히 출몰하는 길드 보스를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보스를 3마리를 잡는 영상을 보여드릴 것 같네요. 잠시 후에 뵙도록 할게요. 자, 일반 보스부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은 2마리가 나오니까요, 한 마리 빠르게 녹여보도록 할게요. 저 길드원들이 많기 때문에 금방 녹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벌써 3분의 1피가 빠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요, 성보스도 금방 녹일 것 같습니다. 지금 벌써 반피 이상 빠졌고요. 저희 길드에 또 용캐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이 정도야 껌이죠, 여러분들. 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성을 먹은 길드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길드보스는 와, 진짜 빨리 녹인다. 두 번째 보스도 <laughs> 엄청 빠르게 녹이고 있어요. 야, 벌써 3분의 1피밖에 남지 않았어요.
야, 대박이다. 진짜 빠르다. 여러분들한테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아이오른성의 보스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예상대로 보스가요, 제일 마지막 단계에서 뜨는 것 같네요. 자, 어떻게 생겼을지 정말 이 부분 궁금해하시는 분이 꽤나 있었는데 성을 먹어야지만 보여드릴 수도 있고 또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많이 보고 싶었거든요. 아, 베제뮤트구나. 로한 PC 버전에서도 있는 보스인데 VIP 10단계를 달성하면 베제뮤트의 갑옷을 입을 수 있었는데요. 저 역시도 그 갑옷을 입을 정도로 10단계까지 찍었었죠.
오, 그러셨어요?
PC 로한에서도요, 필드 보스 중에서는 제일 높은 단계의 보스였습니다. 야, 베제뮤트였구나. 야, 근데 이런 보스도 금방 녹아버리네요, 여러분들. 한 마리만 나오는지 일반 길드 보스처럼 두 마리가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여기까지 나왔고 더 이상 나오진 않네요. 한 마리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빨리 잡아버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보여드릴 모습조차 찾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길드 던전과 길드 보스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좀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음 시간에도요, 꼭 공성전에서 승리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빠이염.